어허? 아, 이게 로딩 화면 왜 안 나오나 했어, 진짜. 나옵니다. 왜 안 나오겠니, 니가. 난 이 사이에, 어, 콘프로스트를 먹겠어? 자, 오늘은 이제 이거 위치, 위치의 인트로 하면서 튜토리얼 하라고 뭐 이것저것 시킬 겁니다. 그거 해보고 다음 시간에 제가 키워둘게요. 잔뜩. 잔뜩 키워가지고 뒷부분에 이제 또 저, 어, 화려한 전투씬을 보여줄 때는 어떤지 전투하는 장면 보여드리는 위주로 또 해볼게요. 어, 소리 너무 크다. 야, 게임 사운드 왜 이렇게 커? 야, 이놈아. 야, 이놈아, 게임 사운드 왜 이렇게 커요? 역시, 역시 흑정령이 처음부터 나를 찾아옵니다. 이러니까 내가 흑정령한테 늘, 어, 꾀임을 당하지. 어. 닌겐노 돼지. 간세 사세른다. 어, 저 S는 뭐지? 아, 이 마을에는 저 문양을 가진, 어, 길드가 차지하고 있군요. 위치는 어디서 시작하나요? 아, 어, 어, 정신 잃고 쓰러집니다. 오랜만에 귀요미 흑정령을 보겠네요. 그러니까 말이야. 오랜만에 성장하지 않은 우리 플라스크 속 흑정령 만날 수 있겠네요. 어허. 이제야 정신이 들었네. 내가 정신 잃을 동안 여기 몇 번이나 맴돌았어. 아니야, 나 밤중에 온 거야, 젠장. 낮에 와야지 왜 밤중에 왔어요. 이 검은 사막 세계 밤이군요, 지금. 몸을 움직이면 괜찮을 거야. 역시 튜토리얼은 똑같습니다. 모자 쓰고 있지 않네요. 어허. 시프트를 누르면서 가면 역시 달립니다. 음. 이제 너와는 하나지롱. 그런 끔찍한 소리를 합니다. 아, 보자마자 의뢰를 줍니다. 발레노스 올리비아 마을. 자, 누구 만나라는 거였죠? 어.
키보드 컨트롤 키를 누르면 마우스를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하여튼 캐릭터 무조건 새로 만들면 친절하게 <laughs> 튜토리얼은 똑같이 구현되는군요.
이때 받은 의뢰 정보에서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목표까지 길 안내가 생성됩니다.
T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동한다는 거.
목표물에는 거대한 빛 기둥이 생성되기 때문에 멀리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 안다고.
노란색 버튼
시끄러워. 자, 이 아이와 이야기하라는군요.
처음부터 말을 길들일 수 있다면 타고난 기수겠죠.
자, 검은사막 사운드 너무 커. 어. 좋아. 계속해보죠.
타고난 실력보단 노력가들을 인정해줘야 합니다.
어, 나 걱정해주는 거니? 너 지금 나한테 작업 거는 거야? 얼핏 보면 저스틴 팀버레이크를 좀 닮았네. 자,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곳 올리비아 주민들은 모두 친절하니까요.
야생의 말에게 편견보단 애정을 주는 것이 빨리 길들이는 팁.
오케이. 음, 뭔지 모르겠고 수락하면 됩니다. 하, 하다 보면 어디로 가서 누구 만나고 뭐 사고 뭐 그런 게 다예요.
만족스럽고 좋아요. 주인을 기다리는 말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자, 레벨 이가 됐습니다. 쟤를 한번 만났을 때 레벨 이가 됐어요. 자, 우리가 보고 싶은 건 이 필드에 나왔을 때도 이 언니가 예쁜지야야. 어, 얘 왜 눈 감고 있어? 어떡하지? 얘 왜 눈 감고 있습니까? <laughs> 왜 이런 거예요, 이 언니? 위치 원래 눈 감고 다니나? <laughs> 미치겠네. 내가 어디서 뭘 잘못했습니까? 미안해요. 내가 태교를 못해가지고 그냥 네가 진짜 이렇게 태어났구나. <laughs> 아, 진짜 눈 감고 있어, 이거. 자. <laughs> 자, I키를 눌러 가방을 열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회복제를 사용하고 이야기 다 말을 다시 걸라고 합니다. 회복제 하나 먹었죠? 왜 눈 감고 있어? 아, 진짜. R을 눌러야지 여기는 된다는 거.
좀 더 보실 만큼 뛰어보십시오. 그래도 말을 따라잡을 순 없죠.
버그인가?
타고난 실력보단 노력가들을 인정해줘야 합니다.
분명히 우리 들어올 때 눈 뜨고 있었는데 왜 지금 눈 감고 있는 거야?
키보드 컨트롤 키를 누르면 마우스를 켜거나 끌 수 있습니다.
어허. 자, 촌장을 찾아가겠습니다.
이때 받은 의뢰 정보에서 빨간색 버튼을 누르면 목표까지 길 안내가 생성됩니다.
어, 이때 또 왜 눈 뜨고 있어? 야, 너 왜 지금은 눈 뜨고 있니? 대체 이유가 뭐야? <laughs> 지금은 또 눈 뜨고 있어. 이 캐릭터 진짜 알다가 모르겠네요. 이 헤어스타일이 예뻐서 모자 안 쓰고 있어도 이쁘네요. 자, 올리비아 촌장을 찾아가고 있죠. 안녕, 촌장님. 우린 저번에 밤에 와서 난 당신을 만난 적이 있죠. 안 달릴 땐 눈을 감어. 아, 달릴 땐 눈을 떠. 이게 원래 이런가 봐요, 이 아이가. 자, 촌장과 말을 걸어보죠. 일, 이, 삼, 공, 구, 팔, 사, 오, 칠, 육 님 어서오세요. 자, 내 기억에 맞다면 자네는 마법을 다루는 자로군. 이 올리비아 마을에는 어떤 일로 들렀는가?
우리 마을에는
우리 마을에 에단이라는 탐험가가 와있네.
하나 있으니 잘 왔군.
처음엔 별 볼일 없는 친구인 줄 알았는데 꽤 유명한 탐험가의 모양이더군. 최근에 아이들에서 자렛이라는 공주가 와서 그를 만나고 있다네. 자렛 공주 만나란 얘기입니다. 만나면 되죠. 그냥 컨셉인데! 그런가 봐. 모자 쓰면 이제 눈 뜨나? 자, 이 자렛 공주 강, 어허?
물건이 있다면 밀스 할아범에게 말해주겠어?
음. 어, 대화 종료. 이 언니 아니구나. 얘랑 대화해야 되는구나. 아, 에단이랑 대화하겠습니다.
나를 이리로 이끈 것은 운명이겠군.
어허.
어둠 속에서도 빛을 향해 움직이시오.
자, 이 자렛공주가 초반에 굉장히 중요한 인물, 인물이죠. 어, 나 퀘스트 한 거 같은데 덜 했니? 아, 기술교관 번트를 찾아가서 기술 하나 배우라고 하는군요. 갑시다. 자, 비켜, 비켜, 켜, 켜. 아이고, 아이고, 야, 여기 어디, 그 되게 멀리 있네. 자, 멀리 있었구나. 이게 매번 할 때마다 진짜 지금까지 캐릭터 벌써 여섯 개째 만드는데 어디에 누가 있는지 이런 게 기억이 안 나.
올비아는 우리 자경단이 지킵니다.
나는 위치요. 마녀라고 부릅니다. 마법을 쓰는 모험가는 정말 오랜만에 만납니다. 아, 드디어 이제 어떤 식으로 마법이 나가는지 배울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모두 이 마을에 애착을 가지고 있어요.
자, 기초적인 마법을 가르쳐주겠다고 합니다. 수락.
우리의 터전은 스스로가 지켜야 하는 법이죠.
더 효율적인 전투를 하려면 기술 습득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자, 화염구를 배우겠습니다.
기술은 각 마을 기술
지금 배울 거 하나밖에 없군요.
자경단 크록서스님을 존경합니다.
화염구.
올비아는 우리 자경단이 지킵니다.
의뢰 수행 완료. 어.
우리는 모두 이 마을에 애착을 가지고 있어요.
아, 얘는 가르쳐주기만 하고 수련은 안 시켜줘. 아, 마-, 맞아. 알아서 하는 거였지. 새로운 의뢰 실전 연습하기. 야, 이 멀쩡한 이 허수아비가 있어 실전 연습을 할 거아뇨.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탭키, 마우스 좌클릭으로 전투 자세, 비전투 자세로 바꾸세요. 어허. 야, 무기를 꺼내기만 해도 약간의 공격을 하는군요. 마우스 좌클릭으로 전, 어허. 야, 마법사라며. <laughs> 야, 너 마법사라며. 왜 두들겨 패고 앉았어요? <laughs> 시프트 좌클릭으로, 어. 아니, 시프트 좌클릭. 화염구 사용 안 하는데? 저기요.
정말 행운이 찾아오면 좋겠어.
화염구 사용 안 하거든요? <laughs> 시프트 좌클릭 했잖아. 아, S 좌클릭은 시프트가 아니라. S를 누른 채 좌클릭. 아하. 아하.
잘 보이는
야, 멋집니다. 어허. 다시 해봐. 정면에서 네가 싸우는 꼴을 보고 싶은데 보여주질 않네요. 아하, 법사 다, 다운 게 조금 나왔습니다. 아하. 다시 한번 해봐. 보여줘. 아유, 좀 보자 좀. 네가 어떻게 공격하는지. 아, 끝까지 안 보여줘. 아유, 진짜. S 누르고 좌클릭을 하니까 화염구를 보냅니다. 자, F를 눌러 보조 공격을 하세요. 아, 이게, 어? F를 눌러도 약간 마법 같은 거 씁니다. 칼을 던지는 건가 봐요? 아니네. 이건 그냥 공격입니다. 음, 공격인데 부딪혔을 때 약간 이펙트가 마법처럼 보이는군요. 좋아, 이런 느낌이구나. 법사가 이런 느낌이군요.
우리의 터전은 스스로가 지켜야 하는 법이죠.
네, 연습 다 했어. 어, 잘못 말고 물건 내놔. 아하.
자, 흑정령이가 우리 불렀습니다. 시끄러운 딱정벌레. 딱정벌레 잡아보라고 하는구만. 음, 대화 종료. 됐고, 딱정벌레 잡으러 갈 거야. 자, 이제 무기도 생겼, 무기도 원래부터 있었고, 어, 지금 우리에게, 어, 기술도 가르쳐줬고, 무서울 거 하나 없습니다. 딱정벌레 잡아보도록 하죠. 정말 캐릭터의 얼굴 볼 겨를이 없구만. 어? 자, 컨트롤 U를 누르면, 어, 모든 유아이가 사라지고 캐릭터를 볼 수 있어요. 근데 왜 눈을 감고 있냐, 왜? 왜 눈을 감고 있어, 이 언니, 진짜. 에이? 달릴 때만 눈을 뜹니다. 미치겠어. 자, 딱정벌레 찡들. 얘들 가까이서 그냥 이렇게 후들겨 팰 수도 있습니다만. 어우, 야, 딱정벌레 센데. 야, 법사가 한 번만에 못 죽이는데. 자, S를 누르면서 좌클릭. 아, 후퇴하면서 좌클릭하는 느낌입니다. 야, 마법은 쓰니까 한 방입니다. 마법은 한 방이에요. 자, 두 마리를 처치하라 했군요. 여기도 잔뜩 있습니다. 아, 주변의 애들을 한꺼번에 두 마리, 주변 애들한테 가서 똑같이 데미지를 입힙니다. 가까이 있으면. 그렇구나. 아니, 알았어. 잠깐만. 나의 전리품을 좀 챙기게 해줘. 자, 슬래시를 눌러서 흑정령을 불러보자. 저 정도 벌레는 가뿐하지. 좋아. 더 강한 상대를 찾아보자. 어, 또 싸우라고? 알았어. 족제비를 잡으라고 하는군요. 알았어. 아, 이거 주세요, 이거. 피통 주세요, 피통. 자, 지식의 중요성. 족제비를 잡아서, 어, 생명력이 잘 보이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놈의 족제비는 어디 있니? 자, M을 누르면 전체를 볼 수 있었죠. 족제비 찡도 이 근처에 많구만. 여기도, 여기도 많구만. 아, 튜토리얼 모드 때는, 아, 위치를 내 맘대로 선택할 수 없어. 에이. 비켜, 난 일로 갈 거야. 다 비켜, 다 비켜. 나 족제비 씨를 만나야 돼. 행복한 세상의 족제비 씨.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어. 여기 족제비 씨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한꺼번에 처리하네요. 야, 마법사 편리한데? <laughs> 한꺼번에 이 주변에 있는 애들, <gasps> 야, 지금 네 마리 한꺼번에 잡은 거야? 야, 되게 센데? 법사 되게 세군요. 어허, 흑정령이 또 나를 부릅니다.
자, 우리 여우랑 늑대를 죽일 때까지만 해보기로 하죠. 어떻게 해도 법사가 사기캐죠? 그렇게 말이야. 자, 이번엔 또 누굴 잡으라는 거였니? 여우 처치. 그렇지. 여우 만나러 갑시다. 자, M. 음흠. 여우 만나러 가죠. T를 누르면 자동으로 이동하곤 했죠. 어허. 아이, 느려. 달려, 달려. 여우 잡고 늑대 잡고. 아, 맞아. 아, 오늘은 근데 고기 써는 짓 하지 않겠습니다. 귀찮아 죽겠어. 자, 오늘은, 오늘은 요런 캐릭터다. 인트로 보고 다음에 제가 좀 잔뜩 키워가지고 어, 좀 화려한 전투를 할 때 또 한번 검은사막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와, 아직 살았어. 야, 얘는 셌나봐. 이야, 이야, 다중으로 죽이니까, 야, 이게 사냥할 때 얘 짱이다. 돈도 엄청 잘 벌겠네요. 이런 식이면. 마나를 많이 쓰기를 해요. <laughs> 어? 돈 벌기에도 법사가 짱일 듯? 음. 쩌네요, 이 언니. 심지어 퀘스트도 벌써 달성했습니다. 여우가 불쌍해 보이네요. 맞아. 여우는 아닌 밤중에 그냥 웬, 어, 웬 날벼락 이랬을 거 아니야. 어찌 보면 귀여운 녀석. 아니, 귀엽다 하지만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잖아. 만만한 녀석. 늑대를 처치하러 가겠습니다. 여우 다음은 늑대군요. 세 마리를 처치하러 갑니다. 늑대들이 엄청 많네요. 에, 모여있었죠. 에, 세 마리가 한 군데 모여있으면 안 되겠니? 아이, 한 군데 안 모여있어. 그러면 너 따라오고, 여기 늑대 한 마리 더 있던데 어디 갔어? 늑대 한 마리 더 있어. 어딨어, 늑대? 아, 여기도 있어. 따, 따라와. 그렇지. 아직 안 죽은 애가 있습니다. 오케이. 늑대도 가뿐하군요. 아이, 야, 나 전리품은 좀 챙기게 해줘. 어허. 아, 알았어. 흑정령 좀 기다려봐. 늑대도 아주 가뿐합니다. 갑자기 울프 어몽어스 우리 빅비가 생각난 이유가 뭐지? 울프! 내가 울프! 어. 응. 거부할 수 없는 매력이, 어. 알았어. 자, 임프병사 처치. 아, 한, 아직 한 시 안 됐어. 임프병사까지 처치하고 오늘 마무리해보도록 하죠. 어허, 야, 이 법사. 앞으로 전투가 기대됩니다. 엄청 느낌이 쉬워요. 임프 병사들 이 근처에 있니?
아니, 아니, 아니. 잘못 봤어. 일로 가야 되는구나. 임프 병사. 아, 내가 죽인 여우가 아직도 있구만. 어. 자, 여기 애들이죠? 애들 다섯 마리나 잡아야 돼. 야, 너 따라와. 야, 너 따라와. 너 말고 지금 잡아야 할 애들이 진짜 산더미야. 다 따라와. 아휴, 비켜. 야, 길막하지 마. 임프 병사 나 따라오고 있나요? 왜 아무 안 쫓아오는 이 느낌적인 느낌 뭐지? 임프 병사도 뭐 이렇게 안 보입니까? 아, 여기 많이 있네요. 야, 너. 그리고 어, 어. 너. 너. 그리고 너. 다 따라와. 왔냐? 어글 튀었냐? 왔냐? 야, 임프도 거의 한 방이에요. 야, 법사 겁나 세구나. <laughs> 좋네요. 이거 앞으로 전투하려면, 전투 캐릭터 만들려면은 얘로 해야겠어요. 쩐다! 어, 겁나 간편해요. 아, 한 마리 더 잡아야 돼. 아, 다섯 마리가 아니었어. 내가 어글 튀인 게. 야, 이 옆에, 있- 이쪽에 있는 것까지 무너져. 쩔어. 야. 자, 흑정령이 또 나를 찾습니다. 야, 너 겁나 전투 잘하는데? 이러겠네. 자, 또 만나보죠. 내 말대로 하면 강해진다니까. 얘가 원래부터 강한 것 같아. 자, 이번 퀘스트는 뭔가요? 임프병사 누더기 옷 뺏기, 투구 뺏기, 지팡이 뺏기. 어, 여기 있는 애들 그냥 다 쓸면 됩니다. 죄다 쓸어버리죠. 마나 소모랑 또 이거는 거의 없어. 뭐 앞으로 이제 만날 몬스터들이, 몬스터들이 이제 뭐 내성이 생기거나 이러면 또 뭐 낮아질 수도 있겠는데 공격력이 근본적으로는 세다는 설정일 것 같아요. 그죠? 아, 이쪽에 많이 있네. 다 니들이네. 일로와. 야, 시프트 누르고 야, 좌, 이렇게 하면 순간이동을 이렇게 합니다. 야, 겁나 멋있어, 순간이동. 어, 그냥 우클릭하니까, 우클릭은 또 주변의 애들한테 전기, 전기 뭐 장판처럼 뭐가 깔리네요. 야, 야, 진짜 법사 쩔어. 겁나 좋아. 야, 우클릭을 하면 뭐 전기 수집하는 그런 포즈를 취하면서 주변에 서 있는 애들에게 모두 피해를 줍니다.
이렇게 이동 뛰어가다가 shift 누르면 옆으로 순간이동. 야, 순간이동 멋있죠? 자, 그 다음에 우클릭을 누르고 있으면 이 근처에, 아, 근처가 아니라 앞에 보이는 애한테 이렇게, 아, 조금씩 조금씩. 어허, 이런 식이구나. 너무 사기캐라 여태까지 법사를 내놓지 않은 건가? 그런 건가 봐. 야, 이 위치가 이 정도면 wizard는 어떤 아이인지 정말 궁금하네요. 어쨌든 이번에 나온 아이들 또 힐러는 아닌 것 같다는 거. 아직은 아까 스킬, 아까 스킬 트리를 안 봤는데 힐러인지 아닌지는 아직 지금 보니까 딜러 같다는 거. 그냥 전형적인 딜러 같다는 거. 힐러는 아니었다. <laughs> 아, 근데 주변에 그냥 다 초전 박살이야. 야, 심지어 지금 퀘스트형 아이템을 옛날에 다 모았어요. 야, 퀘스트 진행마저 빨라. 너 워낙에 빨리 잡으니까. 자, 전리품을 수거합시다. 어허. 어, 이상한 걸 모았는데? 어. 아, 어글 튀네, 이제. 벌써 어글 튀나? 어허, 벌써 애들이 어글이 있군요. 내가 아직 수거하지 않은 애들. 오케이. 흑정령을 또 만납시다. 자, 이제 임프를 꽤 많이 죽였네. 근데 죽는다는 건 어떤 느낌이지? 에, 몰라. 그런 거 나한테 물어보지 마. 겁나 어려우니까. 너와 나 둘만 생각해. 알았어. 임프 부적 부식이. 아. 어, 여기까지 임프 퀘스트까지만 하겠습니다. 요게 임프 부적이군요. <laughs> 우리 저때 매화로 했을 때 얘들 한 수십 번 찔러에 죽었는데 뭐 이거 얘는 그냥 마법 시전 한 번 하면 그냥 다 죽어. 근처가 그냥 초토화돼 그냥. 어. 퀘스트도 한 방이면 끝나. 야, 이거 진행, 어, 이 키우, 이거 키우면 엄청 빨리 키울 수는 있겠네요. 어, 아직까지는 뭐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자, 자, 이제 강철 임프를 만나란 퀘스트 떴습니다. 자, 어, 이게 이제, 아니네, 나랑 같은 위치네요. 어, 간달프인 줄 알았는데. 아, 간달프다, 간달프. 야, 키 왜 작어? 나보다 작아요, 간달프 형님. 간달프는 이렇군요. 똑같나? 똑같으려나? 어머나, 가버립니다. 저 사부, 사부님, 사부님, 저 버리지 말아주세요, 사부님. 어, 가버리셨어. 나를 두고 가셨어. <laughs> 내가 장님이라서 마음에 안 드셨나봐. 어, 간달프다, 간달프였네요. 자, 이렇습니다, 현재. 다음에 이제 좀 많이 키워서 뒤에 이제 보스급 잡는 것들, 어, 보여주는 시간 또 갖도록 할게요. 저 미리 좀 키워놓겠습니다. 위치 예쁘네요. 시계토끼 검은사막. 걸을, 어, 안 걸을 때 눈을 감고 걸을 때만 눈을 뜨는 이 여자. 위치. 위치였습니다. 예쁘네요.